자, 오늘 우리가 지수 파트 마지막에 나온 파트가 이제 뭡니까? 로그란 파트인데 알겠죠? 로그를 아마 학교에서 살짝 설명을 들었을 텐데 오늘 이제 쌤이 깔끔하게 정리를 다시 해드리고, 그 로그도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지수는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있는지 알아야 돼. 지수 안에는 개념적인 파트가 한 분량으로 따지면 20% 정도 차지하죠. 뭐 정확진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합시다. 개념이 약간 있고요. 그 다음 거의 대부분 계산이야. 그죠? 이해가 필요한 게 약간 있고요. 연습을 졸라 많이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근데 로그는요, 물론 약간 비슷하긴 한데 로그는요, 개념적인 파트가 약간 더 됩니다. 왜냐면 로그가 처음에, 오늘은 쌤이 간단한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할 겁니다. 로그가 뭔지를 이해하는 패턴. 그 여기에 나와 있는 정해진 유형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알겠죠? 그 유형을 확실하게 푸는 연습만 할 거고 오늘은 끝날 거야. 알겠죠? 이건 내용이 작으니까. 그런 다음에 로그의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계산 파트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다음 시간에 정리가 되겠죠. 오케이? 그럼 산수 연습만 또 많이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수 법칙처럼 연습이 필요한 거죠. 그런 다음에 로그가 어려워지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요까지는 어렵지 않아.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계산을 많이 두려워하기 때문에 요까지 좀 어려움이 느껴질 수 있는데 마지막에 나오는 상용 로그라는 게 있어요. 이게 또 개념적인 파트야. 이게 이해가 잘 돼야 잘 푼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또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여러분들 제일 괴롭힐 거예요. 요까지는 연습만 하면 다 맞춰 그냥. 알겠죠? 요까지는 여러분들 노력으로 끝나는 거야. 근데 상용 로그는요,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문제 풀어도 시험 보면 틀릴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처음에 개념적인 이해가 정말 중요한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첫 번째 개념을 건드리는, 즉 로그가 뭔지에 대한 얘기만 오늘 할 거고, 알겠죠? 거기에 딸려있는 문제 유형이 하나 있습니다. 학교 시험에 꼭 나올 거예요. 알겠죠? 그 문제 유형 하나만 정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오늘 일단 로그라는 파트를 들어갈 건데, 알겠죠? 이 지수 로그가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가 일단 지수를 배울 때 각 그 자리의 명칭 배운 거 기억하십니까?
네.
A의 n승이 x다. 이렇게 나와 있어. 이때 각 자리의 명칭이 어떻게 됐죠? 여기 얼마였지? 여기 뭐였지?
밑.
밑, 그렇지. 요건 뭐였지? 지수 곱한 횟수. 얘가 뭐였지?
진.
곱한 결과 진수였죠. 됐습니까? 자, 우리가 원래 이 수학의 발달 역사를 좀 따라가면 지수 법칙을 정리한 다음에 지수 함수라는 게 나왔어, 원래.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지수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놈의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로그라는 개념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로그인데, 여러분들부터는 교과 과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수를 배우고 원래는 지수 함수를 먼저 배운 다음에 로그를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로그가 왜 나왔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수학을 좀 쉽게 만들어 주려는 어떤 의도에 의해서 지수 함수가 교과 과정에 일단 문과 친구들은 빠졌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지금 정확히 여러분들 수학의 역사상 로그가 왜 튀어나왔는지 모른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쌤이 간단한 얘기로만 좀 설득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지수함수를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쌤이 가벼운 이유로 로그를 만든 그 배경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이게 이런 겁니다. 아까 왜 2의 x승이 6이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지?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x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 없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수식으로는 x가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2를 몇 번 곱해야 6이 나오는지 모르니까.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x가 분명히 있을 건데, 왜냐면 봐봐, 2의 1, 2의 2승은 4잖아. 그지? 2의 3승은 얼마야? 8이잖아. 그러면 야, 2의 2승보다는 크고 2의 3승보다 작으니까 얘가 한 2점 얼마쯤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모른단 말이야. 근데 이걸 구하고 싶단 말이죠. 여러분은 물론 관심 없겠지만 너네들 생각은 왜 그런 짓을 이렇게 하겠지만 이걸 뭔가 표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하다가 새로운 용어인 로그라는 걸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흡사 뭐랑 비슷하냐면 여러분들이 루트를 배우기 전에는 주목, x제곱이 4가 되는 거 우리가 알죠? 뭐 있었어? 2 또는 마이너스 2가 있잖아. 근데 우리가 중3 때 루트를 배우기 전에 제곱이 3이 되는 수가 있긴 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루트를 배우기 전이라면 그게 뭔지 알아 몰라? 모를 거 아니야. 근데 분명히 있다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일단 1의 제곱은 1이잖아요. 그죠? 2의 제곱은 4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분명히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을 텐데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어떤 개념을 만든 거야? 제곱근이란 개념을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건 야 이렇게 쓰자 그냥. 뿔마 루트 3이라고 쓰자. 제일 처음 배운 거야. 그러면 중3 애들 질문하겠지. 선생님, 도대체 이 루트가 뭡니까? 아, 루트는 제곱하면 3이 된다는 뜻이야 라고 뜻을 배운 거야. 그런 다음에 그 루트를 지금껏 워낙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x제곱이 3이라는 거 보면 x가 바로 뭐가 나오는 거야? 뿔마 루트 3이 나와버리는 거죠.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건 이미 루트가 여러분들 몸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2, 3 이런 것처럼 루트를 가볍게 쓰고 있는 거야. 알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로그를 배우는 이유 마찬가지로 이걸 표현해내기 위해서 로그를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의 목적은 자주 계산을 하면서 이 로그를 또 자연스럽게 뽑아낼 수 있도록, 알겠죠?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우리 목적이겠죠. 왜냐면 중3 때 루트를 제일 처음 배웠을 때 정말 혼란이 많이 됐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잘한단 말이야. 왜? 워낙 많이 루트를 쓰니까. 로그 마찬가지로 지금은 혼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산수를 많이 해보고 또 수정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로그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야, 2의 x승 6 되는 거 없지? 그런 거 없잖아. 이제 만들 거야. 어떻게 만드냐? x는, 잘 봐. LOG라는 로그를 씁니다. 이렇게 그냥 문자를 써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밑을 쓰는 거야. 2. 여기에 6을 쓰는 거야. 이걸 하나의 숫자의 표기법으로 만든 거예요. 루트처럼. 이해됐습니까? 그럼 어떤 의미냐면, 잘 보세요. A를 n번 곱하면 x가 된다라는 거 맞죠? 그죠? 이걸 내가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 거야? N은 하고 정리하고 싶은 거야. 오케이? 그럼 얘를 로그의 표현으로 그대로 바꿔보면 똑같은 말이야. 이렇게 쓴 겁니다. N은, 오케이? 잘 봐. N은 LOG. 처음엔 깔끔하게 쌤 적어드릴게요. 로그란 표현을 쓰고 여기에 밑을 쓰고 여기에 진수를 쓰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무슨 의미냐면 봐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N을 옆에 쓸게요. 그냥 이렇게. 여기도 모양이 이쁘니까 이렇게. 똑같은 말이죠? 요 자리가 무슨 자리야? 밑자리입니다. 밑. 그죠? 요 자리 무슨 자리야? 진수 자리야. 이 결과가 뭐가 나오는 거야? 지수가 나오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럼 무슨 의미냐면 잘 봐. 2의 3승이 얼마야? 8이죠. 내가 얘랑 똑같은 문장을 로그로 표현하면 봐봐. L, O, G. 여기 무슨 자리? 밑. 숫자를 작게 적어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주관식에 틀릴 수 있어요. 여기는 작게 밑을 써요. 2. 이렇게. 요 LOG랑 같은 크기로 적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긴 진수 자리죠? 진수가 얼마야? 8. 크게 써야 돼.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게 표기하는 방법이야. 얘가 얼마라고? 3이라고. 이제 이 수는 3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내가 이걸 해석해 볼게. 이게 무슨 뜻이죠? 2를 몇 번 곱하면? 3번 곱하면 뭐가 된다? 8 된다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한테 로그를 질문할 거거든? 어떻게? 요렇게 질문할 거라고. 로그 2의 8이 얼마니? 하고 물어볼 거야. 알겠죠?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면 돼? 2를 몇 번 곱하면, 여기 가로져 있으니까 2를 몇 번 곱하면 8 되는 거야? 3번, 3이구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즉 지수를 질문하는 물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 잘 봐. 이런 로그의 표현을 선생님이 이해하기 편하게 적어드리면 로그 앞으로 쓸 LOG를 이렇게 쓸게요. LOG. 로그 A에 X가 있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런 뜻이야. A가 밑자리 맞죠? 얘는 계산 결과 진수자리 맞죠? 이런 뜻이야. A를 몇 번 곱하면 X가 되니? 하고 묻는 질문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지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봐봐. 로그 2에 16이야. 이게 얼마야? 2를 몇 승 하면 16 되냐고. 4. 이런 표현이야, 이제. 이제부터는 얘도 숫자가 되는 거야. 이거 4야. 우리가 4를 쓸 때 루트로 쓰면 루트 16이라 쓸 수 있죠. 이해했습니까? 우리가 4를 쓸 때 2분의 8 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죠. 다 똑같은 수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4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로그 3의 4승이 81이니까 81. 이것도 4야. 이해됩니까? 봐봐. 로그 2에 8. 이거 얼마야? 얼마죠? 3. 지수를 구하는 거야. 2를 몇 승이야 3 되냐고. 그럼 얘를 내가 만약에 밑을 3으로 갔어. 여기 얼마겠어 그러면?
2, 8,
2가 아니죠? 3에 3승이 얼마냐고? 9야? 27. 같은 수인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이런 게 로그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로그는 질문이 좀 다른 거야. 여러분 좀 어색할 수 있겠죠? 로그 다시 갑니다. 2에 4는 얼마예요? 2. 그 다음 할게요. 4분의 1은 얼마일까? 2를 몇 승 하면 4분의 1이야?
마이너스 2,
그렇죠. 마이너스 2승입니다. 왜? 2를 제곱해서 뒤집으면 되잖아. 오케이? 이걸 내가 만약에 지수식으로 바꾸면 봐봐. 요걸 지수식으로 바꾸면 밑 2의 지수 마이너스 2승은 4분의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맞는 말이잖아. 이해되겠습니까? 이 변환이 좀 쉬워야 돼. 그러려면 자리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게 쉬워야 돼. 봐봐. 로그 2의 8은 3이다 맞죠? 2의 3승이 8이니까. 이걸 내가 지수식으로 정리하면 2의 3승이 8이다. 같은 말이야 이게. 이해되겠습니까? 요 변환이 양쪽으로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걸 익숙하게 만드는 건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알겠죠? 오케이? 오늘 선생님 뭘 하냐? 이런 게 나온다 그랬죠? 여기에서 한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laughs> 시간 보지 마시고 일로 오세요. 쉬는 시간 내가 확보해 드릴게요. 알겠지? 뒤에 양손 부탁해 드릴게요. 봐봐. 주목. 뭐냐면 이런 거야. 여기서 이제 유형이 한 채워 유형이. 이 유형 좀 외워놓으시고 학교 시험에 한 문제로 정말 잘 나옵니다. 알겠죠? 뭘 요구하느냐? 이런 걸 질문해요. 야, 다음 로그가 존재하기 위한 혹은 의미를 가지기 위한 혹은 정의되기 위한 요 세 가지 말이구나.
되기 위한 누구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건 뭘 확인하는 문제냐? 조건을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콜? 자, 그럼 선생님, 조건이 뭡니까? 아, 이런 게 있어요. 봐봐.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로그를 적어놨죠. 맞습니까? 우리가 로그를 사용할 때는 로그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은 여기 정리할게요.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적어놔. T. 우리가 로그를 사용할 때는 약속이 되어 있다고. 아무 때나 로그를 쓰면 안 돼. 알겠죠? 오케이? 그 조건은 쌤이 가벼운 예를 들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함수를 안 배웠기 때문에 정확한 그 설명을 완벽하게 진행하기 좀 어렵습니다. 알겠죠? 가벼운 이유로 왜 이런 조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로그를 사용하려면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 뭐냐면 이건 조건이야. 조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진수 조건이 있어. 진수 조건. 얘들아, 이 로그에서 진수가 누구야? 진수가 누구야? X 맞죠? X에는요, 일단 음수를 쓰거나 0을 쓰면 안 돼. 요거 이제 외워놔야 돼. 알겠죠? 진수는 무조건 양수만 써야 돼. 오케이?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잘 들어봐. 예를 들어 로그 2에 마이너스 5야. 야, 2를 몇 승하면 마이너스 5가 돼? 그런 숫자 있어 없어? 없어요. 알겠죠? 왜냐면 봐봐. 야, 2를 몇 승하면 이거는 절대 음수가 될 수 없어요. 맞잖아. 2를 여러 번 곱하는 거기 때문에 부호가 바뀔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만약에 여기에 쌤 2에 마이너스 1승 이런 건요. 이거는 2분의 1이잖아. 이거 음수 아니야. 알겠죠? 2의 몇 승을 가지고 음수를 만들 수가 없어. 이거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야. 왜? 그런 수는 없다고. 알겠습니까? 즉 진수에는 음수가 들어가면 안 돼. 이해되겠나요? 오케이? 마찬가지로 봐봐. 만약에 선생님 그럼 0은요? 이런 수는 질문하면 안 돼. 왜냐면 봐봐. 예를 들어 여기가 x라 치면 2를 x번 곱하면 0 된다라는 거 맞지? 그지? 야, 2를 아무리 곱해봐. 0은 절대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0이 나올 수가 없다고. 이런 건 질문하면 안 된다고. 그럼 우리가 로그 사용할 때는 여러분의 결과가 중요하니까 지금은 쌤이 이유잖아, 그냥. 그지? 결과적으로 로그를 사용할 때는 여기가 진수 자리 맞죠? 진수에는 음수나 0 쓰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무조건 로그를 사용한다라는 건 진수는 무조건 양수여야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마찬가지 이유로 일로 오세요. 오늘 요게 내용 정리 다야. 마찬가지 이유로 두 번째 조건, 밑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로그에서 밑은 누구지? 밑은? A 맞죠? A. 그지? 그죠? A는 마찬가지. 음수는 사용하면 안 돼. 알겠죠? 그 이유가 원래 함수까지 넘어가야 정확한 이유가 나오는데 쌤은 가볍게 얘기할게요. 밑은 그냥 음수가 나오면 안 돼. 알겠죠? 그 이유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은 음수가 나오면 안 돼. 즉 다시 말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얘는 특이하게 1도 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하면 밑과 진수는 무조건 양수여야 돼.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서 특이하게 밑은 1도 안 돼요. 자, 양수인 건 그냥 일단은 이거는 암기로 가주시고 1이 왜 안 되는지는 또 가볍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게 음수가 안 되는 이유는 사실 함수 쪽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축약을 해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일단 1이 안 되는 이유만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봐봐. 예를 들어 로그 1에 3이 있어. 무슨 뜻이야? 1을 몇 번 곱하면 3 되니? 그러면 맞죠? 야, 1을 몇 번을 곱하든 1은 항상 얼마야?
1.
1이잖아. 이런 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 이러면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밑에 1을 쓰지 말자고. 왜? 밑이 1이면 무조건 진수는 1 돼야 돼. 그럼 의미가 없잖아. 그죠? 밑에 1은 쓰지 않기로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로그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쓸 거라고요? 진수는 양수만 쓸 거고요. 밑은요 양수만 쓸 건데 1도 안 쓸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요 두 개가 기본적인 로그를 사용하는 기본 조건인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한테 요 조건을 탁 묻는 문제를 냅니다. 아시겠죠? 그 문제가 뭐냐면 여기 쌤이 깔아놨어. 일로 따라오세요. 바로 문제 풀고 오늘은 빨리, 빨리가 아니죠? 네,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442번 문제입니다. 여기 봐봐. 442번 문제입니다. 1번 유형이 시험에 잘 나오는 쉬운 문제입니다. 1번 선생님 똑같이 적어놨죠? 정의, 존재, 의미 이런 말 있는 거는 조건 문제라고 알겠죠? 1번 문제, 442번 문제 봐봐. 다음 값이 존재하기 위한 존재 동그라미 빵 치시고요. 이거 조건 확인해라 그 말이야. 알겠습니까? 443번을 보시면 밑에 문제 봐봐. 아직 풀지 않았어. 로그 얘가 정의되기 위한 스톱 정의에 동그라미 빵 치시고요. 443번에 정의에 동그라미 빵 치시고요. 조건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여러분 조건은 몇 가지 있는데 밑조건, 진수조건 두 개 있어야겠죠? 둘 다 확인하는 소리야. 그 뒤에 마찬가지 패턴의 문제를 내고 있죠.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푸느냐? 선생님이 442번 가지고 풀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값이 존재하기 위한 x의 범위를 구해라. 다시 말하면 다음 로그를 사용할 수 있는 x의 범위를 구하라 그 말이고요. 밑조건과 진수 조건 확인하라 그 말입니다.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일단 2번부터 갈게요. 로그 x 플러스 2에 3. 자, 얘가 존재하기 위한 a의 범위 구하라는 거 맞죠? x의 범위, 그지? 그쵸? 들어가 보겠습니다. 봐. 야, 얘가 존재한다라는 건 이 로그의 조건들을 확인하라고. 그럼 조건은 몇 가지 확인해야 돼? 두 가지. 첫 번째 뭐부터? 노트 보면서 풀어. 진수가 얼마야 지금?
3이잖아. 양수 맞지? 이건 확인할 가치가 있어 없어? 없어. 이건 당연히 양수 아니야, 그지? 제껴. 됐습니까? 두 번째, 뭘 확인하라는 거야? 밑을 확인하는 거겠죠, 그죠? 밑 조건 확인하겠습니다. 밑이 얼마야 지금? x 플러스 2가 밑 맞죠? 그지? 그러면 오늘 선생님의 설명에 의해서 밑은 뭐보다 커야 돼 무조건?
0,
0보다 커야 돼. 사실 암기죠. 그러면서 밑은 뭐가 되면 안 돼?
1,
1이 되면 안 된다고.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답은 풀어주셔야 되겠죠? x는 마이너스 2보단 커야 되고요. 그러면서 and and 그러면서 x가 뭐가 되면 안 돼? 뭐가 되면 안 돼?
1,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이건 아주 기초적인 문제고요. 보통 실전 정도의 문제는 여기 있는 4번 정도요. 선생님이 4번을 풀어볼게요. 바로 갑시다. 로그 a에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0. 얘가 존재하기 위한, 이거 문제를 잘못했죠? 이건 a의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얘가 존재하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해라. 이게 문제입니다. 오케이? 요건 사실 거의 다 그냥 암기해놓고 푸는 문제 알겠죠? 무슨 문제야 이거? 조건 문제 맞죠? 왜? 이 로그가 존재하려면 진수 조건과 밑 조건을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 이해되겠습니까? 차근차근 들어가 노트 보면서 첫 번째 진수 조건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진수가 누구야? 그렇죠. a제곱 마이너스, 보통 이렇게 2차식이 잘 나와요. 마이너스 10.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어떻게 돼야 돼?
0,
0보다 커야 돼요. 노트 보면서 풀어. 답지 보면서 풀지 말고 노트 보면서 푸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거 2차 부등식 풀게요. 인수분해하는 거 맞지? a 마이너스 5랑 a 플러스 2가 0보다 큰 거 맞죠? 풀게요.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는 a가 5보다 커야 되겠죠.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얘가 답이 될 거고요. 그러면서 두 번째 and야. 뭐도 만족해야 돼? 무슨 조건? 밑 조건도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밑이 누군데? A잖아. 그치? A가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커야 되고요. 그러면서 뭐가 되면 안 돼? 1 되면 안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봐봐. 얘도 만족하면서 얘도 만족해야 돼. 답은 뭐겠어요? A는
0보다
잘 봐봐. 얘와 얘의 교집합이라고 지금.
마이너스
A가 얘를 만족하고 and 얘도 만족해야 돼. 답 뭐야?
A가 1보다 2부터 이거 답을 다 구해도 못 구하죠? 잘 봐. 조금이라도 헷갈리는 친구들은 어떻게 푸는 게 좋아?
그림 그려요.
그렇죠. 수직선 그리세요. 아직 봐봐. 여러분들이 산수가 익숙치 못한 거야. 문제 좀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봐봐. 얘 뭐야? 마이너스 2보다 작고요. 5보다 크다는 거 맞지? 그지? 얘는 뭐야? 0보다 크잖아. 어디 있어? 0 여기 어디 있을 거 아니야? 0보다 크고 1은 안 된대. 그지?
5는 5보다
공통되는 거 어디 있어?
2.
뒤져 진짜 아주 그냥. 여기 공통되는 거 아니야?
네.
봐봐, 야. 흰색이랑 파란색의 교집합 둘 다 만족하는 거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그죠? 따라서 A가 5보다 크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럼 끝납니다. 오케이? 오늘 로그는 요까지 정리할 거야겠죠? 잘 필기하시고 요 유형까지 다 풀어오시는데 수요일까지 풀어오세요. 자, 지금 쌤이 봐봐, 주목. 내가 여러분 잠깐만 쌤 말 들어봐요. 여러분 이제 수업 시간에 뭐 지금 그래도 어떻게든 수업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반은 보이긴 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아직 적극적이지 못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학에 대한 너무 두려움이 큰 상황이에요. 눈빛도 그렇고 숙제 해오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쌤이 이런 지수로그 파트를 정말 몇 년째 가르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분명히 잘하는 친구도 가르친 적이 있을 것이고 못하는 친구도 가르친 적이 있을 겁니다. 그죠? 맞습니까? 오케이? 그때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계산 능력은요, 알고 계시겠지만 낮은 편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근데 이 계산이 낮은 상태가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수학 공부를 제대로 안 했으니까. 이게 내가 원래 수학적 머리가 딸리니까 계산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대로 수학 공부를 해온 지가 사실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이런 계산 파트는 특히나 지수로그는 정말 계산 파트거든? 여러분들이 자꾸 풀어야 돼. 이게 만약에 처음 내가 풀었어. 너무 어려웠어. 틀린 거 다 질문했어. 이해가 됐어. 다시 또 풀어봐야 돼. 근데 막힐 거야. 또 질문해야 돼. 다시 다 풀었어. 또 새로운 문제 풀어 또 막힐 거야. 알겠죠? 그걸 내가 미리 얘기하잖아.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요. 알겠죠? 근데도 계속 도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느 순간부터 산수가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 거예요. 딱 그때까지 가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하지 않잖아요? 언젠가, 야, 너네가들이 언젠가는 3학년 되기 전까지 수학 공부를 좀 제대로 하고 싶은 시기가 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그때 딱 됐을 때 쌤이 지금 얘기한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수업 내용은 이해가 되지만 내가 푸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게 지금만 생기는 게 아니라 수학 공부를 제대로 시작하기 시작을 하면 한동안 안 했던 친구들은 그 시점부터 그 산수 때문에 막히는 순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 알겠죠? 그게 지금 내가 알기로 지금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수학에서 지금 그걸 겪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 의지를 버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꾸 덤벼주시고요. 필요하면 우리 수업이 6시부터잖아, 그지? 여러분들 물론 그런 의지가 잘 부족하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일찍 와서 쌤한테 질문 많이 하시고 토요일날 질문 많이 하시고 뭐 쉬는 시간 이런 걸 통해서 질문을 많이 해줘야 돼. 쌤 포함, 양쌤 포함. 그게 산수니까 어차피 알겠죠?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는 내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데 도저히 질문할 데가 없어. 친구한테 질문해. 그래서 계산을 빨리 많이 해봐야 돼. 알겠죠? 그 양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한 번만 극복하면 다음에 수학 공부할 때 쉬울 거예요. 분명 쌤 말 들으세요. 알겠죠? 근데 처음에 그걸 극복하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야. 더군다나 고등수학은 수식이 더러워지니까. 알겠죠? 여러분들이 힘 빠지지 마시고 파이팅 좀 해서 알겠죠? 천천히 풀어도 되니까 천천히 그걸 좀 푸시고 질문을 많이 하시고 알겠죠? 오케이? 잘 안 풀린다고 기분이 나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아예 수학 공부를 덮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것만 딱 체크해놓고 나머지는 도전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매 문제마다 도전이 필요해. 그런 마음이 없으면 이 고등학교 수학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질 겁니다. 아시겠죠? 좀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지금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파이팅 좀 합시다. 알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